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2D 타일 형태의 map 제작을 위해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tilemap 에디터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Tilemap이란 게임 world를 제작할 때 타일 형태의 resource를 배치해서 게임 world를 표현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유니티는 이러한 tilemap을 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tilemap 에디터를 제공합니다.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tilemap 에디터의 구성 요소는 Tile Palette, Tile Asset, Grid Game Object, Tilemap Game Object가 있습니다. Tile Palette에 Tile Asset을 등록하고 등록된 Tile Asset을 Tilemap Game Object에 배치해서 게임 world를 제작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에 빗대어 설명하면 Tile Palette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 물감을 짜두는 팔레트와 같습니다. Tile Asset은 팔레트에 짜두는 물감이고 팔레트에 있는 물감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는 도화지가 Tilemap Game Object입니다. 텍스처 폴더를 생성하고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이미지들을 프로젝트에 포함시킵니다. 윈도우 메뉴의 2D에 있는 Tile Palette view를 엽니다. 팔레트가 없을 때는 이렇게 Create New Palette라고 출력됩니다. Create New Palette dropdown list를 선택해 새로운 팔레트를 생성합니다. 팔레트의 저장 위치는 프로젝트 내부로 설정해야 합니다. 만약 프로젝트 외부의 엉뚱한 위치에 저장하려고 하면 아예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Asset 폴더에 팔레트를 생성합니다. Tile Asset을 생성하고 팔레트에 등록하기 위해 타일로 사용할 이미지를 팔레트로 drag and drop 합니다. Tile Asset의 저장 위치는 Asset 폴더의 타일 폴더로 설정합니다. 그럼 이렇게 Tile Asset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이미지를 한꺼번에 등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2 곱하기 2, 3 곱하기 3과 같이 격자 형태에 맞춰 파일 이름 순서대로 배치되기 때문에 원하는 모양으로 배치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생성된 Tile Asset을 살펴보면 sprite, 컬러, color type과 같이 보여지는 이미지, 색상, 충돌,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유니티는 맵 형태에 따라 여러 종류의 tilemap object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평범한 사각형 격자 형태의 tilemap Rectangular를 생성합니다. Grid Game Object는 grid component에 있는 cell size, cell gap, cell layout, cell swizzle 옵션을 설정해 현재 자식으로 있는 tilemap object들을 관리합니다. 일반적으로 A tilemap은 배경 출력용, B tilemap은 상호작용이 가능한 아이템, C tilemap은 충돌이 가능한 발판 등과 같이 여러 개의 tilemap object를 하나의 grid game object 자식으로 배치해서 관리합니다. Tilemap Game Object는 현재 tilemap object에 대한 기본 설정을 담당하는 tilemap component와 현재 tilemap object가 화면에 출력되는 방법에 대해 설정하는 tilemap renderer component를 가지고 있습니다. Scene view를 통해 보면 이렇게 Rectangular는 사각형 격자 형태의 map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Hexagonal Pointed Top은 위아래가 뾰족한 육각형 격자 map이고 Hexagonal Flat Top은 위아래가 평평한 육각형 격자 map입니다. Isometric과 Isometric Z as Y는 등축 투영법으로 본 마름모 형태의 사각 격자 map입니다. Scene view와 마찬가지로 Tile Palette view에서 화면 이동, zoom in, zoom out, 팔레트 내부에 배치된 타일 조작을 위해 마우스, 키보드, 버튼 명령들이 있습니다. Tilemap에 배치되는 이미지도 pixels per unit의 영향을 받아 크기가 의도한 것과 다르게 출력될 수 있으니 원본 이미지의 픽셀 크기에 맞춰 pixels per unit을 설정합니다.
타일 이미지들은 Pixels per Unit을 128로, 아이템 코인 이미지는 137로, 닥터코 캐릭터 이미지는 512로 설정합니다. 팔레트에 등록한 Tile Asset을 배치하거나 이동, 삭제와 같이 편집할 수 있는 tool을 제공합니다. Select an Area of the Grid는 Tile Palette View 또는 Tilemap 오브젝트에 배치되어 있는 하나 또는 복수의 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Move Selection with Active Brush는 Select an Area of the Grid로 선택한 타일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Paint with Active Brush는 Tile Palette View에서 선택한 Tile Asset을 Tilemap 오브젝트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Paint a Filled Box with Active Brush는 Tile Palette View에서 선택한 Tile Asset을 Tilemap 오브젝트에 마우스 클릭 위치부터 클릭 해제 위치까지 정보를 토대로 사각형 모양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click and drag 하면 영역 내의 타일들을 삭제합니다. Pick or Marquee Select New Brush는 Tile Palette View 또는 Tilemap 오브젝트에 있는 타일을 복제해서 선택합니다. Erase with Active Brush는 Tile Palette View 또는 Tilemap 오브젝트에 있는 타일을 삭제합니다. Flood Fill with Active Brush는 Tile Palette View에서 선택한 Tile Asset을 Tilemap 오브젝트의 빈 공간 또는 연속되는 같은 타일 오브젝트를 채우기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박스, Circle Collider 2D와 같은 component는 tilemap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Tilemap의 충돌 처리를 담당하는 component는 Tilemap Collider 2D component입니다. Tilemap 오브젝트 하나에 component가 추가되기 때문에 Tile Asset의 속성에 따라 collider 타입을 설정하거나 tilemap 오브젝트를 여러 개 만들어 충돌이 가능하거나 불가능한 object와 같이 구분합니다. Scene view를 보면 현재 Tile Asset의 collider 타입이 sprite로 되어 있기 때문에 Polygon Collider 2D와 같이 sprite 모양과 비슷하게 충돌 범위가 생성됩니다. Collider 타입을 grid로 변경하면 사각형 형태로 충돌 범위가 생성됩니다. Tilemap 오브젝트도 Composite Collider 2D component를 이용해 충돌 범위를 그룹화할 수 있습니다. Tilemap 오브젝트에 Composite Collider 2D component를 추가하고 Tilemap Collider 2D component의 Used by Composite를 체크합니다. 보통 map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Rigid Body의 body 타입을 static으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충돌 범위가 하나로 합쳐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좀 더 세분화해서 나눈다면 이렇게 부서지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object들만 묶어서 하나의 tilemap, 각각 개별적으로 충돌했을 때 부서질 수 있는 tilemap, 충돌했을 때 아이템을 생성할 수 있는 tilemap 등과 같이 tilemap을 구분해서 제작해야 합니다. 충돌 테스트를 위해 플레이어로 사용할 square object를 생성하고 이름을 플레이어로 변경합니다. 플레이어 object의 충돌을 위해 Rigid Body 2D component, Capsule Collider 2D component를 추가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플레이어가 공중에 떠있는 발판과 충돌해 아래로 떨어집니다. 현재 씬 이름을 #01 tilemap으로 변경합니다. #01 tilemap 씬을 Ctrl D로 복제하고 이름을 #02 GameObject Prefab으로 변경합니다. Tilemap 게임 오브젝트에 배치한 타일들은 충돌 이외의 상호작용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획득 가능한 아이템, 애니메이션 재생과 같은 다양한 기능이 필요합니다. GameObject Brush는 우리가 다양한 component를 적용하고 상호작용을 설정할 수 있는 게임 오브젝트를 tilemap 오브젝트에 배치하는 기능입니다. 먼저 GameObject Brush로 사용할 상호작용이 가능한 오브젝트를 생성하고 이름을 item coin으로 변경한 후 충돌 처리를 위해 Circle Collider 2D component를 추가합니다. Item Coin 오브젝트를 project view로 드래그해서 prefab을 생성하고 hierarchy view의 아이템 오브젝트는 삭제합니다. 충돌했을 때 오브젝트를 삭제하는 collision check 스크립트를 생성합니다. Collider 2D component의 isTrigger가 체크되어 있을 때 충돌하는 순간 1회 호출되는 onTriggerEnter 2D method에서 destroy game object로 해당 스크립트를 가지고 있는 게임 오브젝트를 삭제합니다. Item Coin prefab에 collision check component를 추가합니다. Tile Palette view의 왼쪽 하단에 있는 Default Brush를 GameObject Brush로 변경합니다. Cells Element를 열면 GameObject Brush를 등록할 수 있는 파라미터가 보입니다. Item Coin prefab을 등록합니다.
Tilemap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GameObject Brush 탭으로 되어 있을 때 화면에 아이템 코인 prefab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플레이어와 아이템 코인이 충돌했을 때 아이템 코인 오브젝트가 삭제됩니다. 새로운 씬을 생성하고 씬을 #03 Animated Tile로 저장합니다. 풀이 흔들거리거나 폭포가 흐르는 것과 같이 애니메이션이 가능한 타일도 만들 수 있습니다. Animated Tile을 생성합니다. 생성한 Animated Tile을 선택하면 애니메이션에 사용할 이미지 개수를 입력하는 Number of Animated Sprites 파라미터가 보입니다. 5장을 애니메이션 하기 위해 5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sprite란에 원하는 이미지를 순서대로 등록합니다. 충돌은 필요 없기 때문에 Collider Type은 None으로 설정해 둡니다. Animated Tile을 Tile Palette에 등록합니다. Tilemap 오브젝트를 생성하고 Tile Palette에 등록한 Animated Tile을 선택하고 Scene View에 배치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우리가 설정한 5장의 이미지가 순서대로 재생됩니다.
맵을 구성할 때 하나의 발판을 만들 때도 부위가 나뉘게 되며 이를 우리가 일일이 배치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소요됩니다. 이러한 단순 작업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기능이 Rule Tile입니다. Rule Tile은 이름처럼 타일이 배치되었을 때 오른쪽에 타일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등과 같이 규칙을 정해두면 규칙에 따라 타일 오브젝트, 이미지 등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Rule Tile을 생성합니다. 생성한 Rule Tile을 선택하면 규칙에 만족하는 타일이 없을 때 보이는 기본 타일, 디폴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Number of Tiling Rules에 입력하는 개수만큼 Tiling Rules 리스트가 생성됩니다. 룰을 설정하는 3x3 크기의 격자에서 중앙은 타일을 이 상태로 배치할 것인지 회전해서 배치할 것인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중앙을 제외한 팔방향은 None, This, Not This의 세 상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This로 설정하면 해당 방향에 타일이 존재해야 하고 Not This로 설정하면 해당 방향에 타일이 존재하지 않아야 합니다. 즉, 첫 번째 룰과 같이 위와 왼쪽을 Not This로 설정하고 오른쪽과 아래를 This로 설정하면 위와 왼쪽에 타일이 없고 오른쪽과 아래에 타일이 있을 때 해당 이미지가 출력됩니다.
게임 오브젝트에 오브젝트를 등록하면 해당 조건을 만족할 때 오브젝트가 배치되고 collider를 설정해 충돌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아웃풋을 랜덤으로 설정하면 여러 장의 이미지를 등록해 그중 임의의 이미지가 배치되도록 하고, 애니메이션으로 설정하면 앞에서 배운 Animated Tile처럼 애니메이션 가능한 타일이 배치됩니다. Rule Tile Asset 역시 Tile Palette에 등록해서 사용합니다. Tilemap 오브젝트를 생성하고 Rule Tile을 위치에 맞춰 직접 하나하나 다른 Tile Asset을 선택할 필요 없이 Rule Tile을 이용하면 미리 조건을 설정해두고 Rule Tile을 선택해 배치하면 조건에 따라 알아서 모양이 결정됩니다.